북한 자료를 개방하고 아무나 접근할 수 있게 해주자. 지금도 이거 보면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합니까?
단순 열람은 처벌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.
이거를 이제 공개를 하자 그러면은 저 대한민국을 뭐 빨갱이 세상 <laughs> 만들자는 거냐 그리고 엄청난 정치적 공격이 생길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노동신문을 예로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현행법 체계상에서는 일반 국민이나 연구자들이 노동신문을 실시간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습니다.
다 막아놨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순간에도 매일 아침에 많은 언론인들이 노동신문을 인용해서 기사를 쓰고 있고 많은 연구자들이 노동신문을 인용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게요.
제도와 현실 간에 큰 괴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지금 합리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국민들한테 이거 못 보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? 거기 꿰매 넘어갈까 봐? 우리 국민적 시각에서 쉽게 판단을 해보자는 거예요. 북한 노동신문을 국민들한테 못 보게 막는 이유는 그냥 뭐예요? 국민들이 그 저기 <laughs> 선전전에 넘어가서 빨갱이 될까 봐? 그거 아닌가요, 원래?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.
예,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오히려 북한의 실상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야, 저러면 안 되겠구나 생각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이걸 왜 막아놓습니까? 언론은 보게 하고 국민은 못 보게 하고 국민을 사실은 좀 뭐라고 취급하는 거 아닌가요? 국민을 주체적 존재로 취급하는 게 아니라 혹시 선전선동에 넘어갈 그런 존재로 취급하는 거 아닌가요?
사실 노동신문의 개방의 문제는 진보 정부뿐만 아니라 보수 정부에서도 국정과제로 설정해서 추진했었습니다. 다만 실제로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견들이나 우려를 표명하는 분들이 있어서 정책적인 동력을 잃어버렸습니다. 이재명 정부 출범 후에 우리가 이 문제를 다시 국정과제로 다시 한번 설정을 하고 좀 신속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
뭘 이런 걸 국정과제로 해요. 그냥 풀어놓으면 되지. <laughs> 너무 너무 엄숙하잖아요. 무슨 국정과제야 이게. 그냥 열어놓으면 되죠.
예.
이제 말씀하신 대로 통일부는 그런 입장인데요. 다른 부처는 좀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서 예.
어떤 부처가요?
뭐 국정원이라든지 뭐 법무부 같은 데서는 아마 반대할 겁니다.
국정원이 자기들만 보겠다.
그게 국정원법에 근거한 특수자료 지침에 의해서 묶어놨습니다. 그걸 개정해 줘야 됩니다.
국정원 정도는 이런 걸 봐도 안 넘어가는데 우리 국민들은 이런 거 보면 홀딱 넘어가가지고 빨갱이가 되지 않을까, 종북주의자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거죠.
그렇죠.
이건 정말 문제입니다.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너무 폄하하는 거죠.
우리 국민을 믿어야죠.
이거는 뭐 원칙대로 좀 하면 좋겠어요. 네.